장민호의 고급 웨딩카. 장민호의 결혼식은 단순히 로맨틱하고 화려한 분위기 때문만이 아니라 그가 등장한 고급 웨딩카로 인해 더욱 눈길을 끌었다. 그 웨딩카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세련됨과 품격, 그리고 장민호만의 감성을 담은 특별한 상징이었다. 다른 사람에게는 단순한 결혼식 차량일 수도 있지만 장민호에게 그 차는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감사의 표현이자 인생에서 가장 특별한 날을 위한 진심 어린 준비였다. 장민호의 웨딩카는 결혼 몇 달 전부터 세심하게 선택되었다. 가족의 말에 따르면 그는 단순히 가격이나 브랜드 때문에 고른 것이 아니라 그 차가 가진 의미에 더 큰 가치를 두었다고 한다. 웨딩카는 순백의 꽃과 황금빛 리본으로 장식되었으며 이는 순수함과 영원한 행복을 상징했다. 결혼식장으로 천천히 들어서는 순간 아침 햇살이 차체의 반짝이는 표면에 반사되어 모든 이들의 감탄을 자아냈다. 장민호는 고급스러운 정장을 차려입고 밝고 자신감 넘치는 미소로 차에서 내렸다. 그 순간 그는 무대 위의 스타가 아니라 사랑과 결혼의 새로운 장으로 걸어 들어가는 한 남자였다. 비싸지만 과시하지 않는 웨딩카는 그의 성격을 그대로 비추고 있었다. 품격 있고 섬세하며 진심이 느껴지는 사람이라는 것을. 결혼식 이후 팬들은 그 웨딩카의 사진을 SNS에 빠르게 공유했고 모두가 장민호의 뛰어난 안목에 찬사를 보냈다. 어떤 팬은 그 차는 단지 멋진 것이 아니라 장민호 그 자체의 품격과 여유를 닮았다라고 댓글을 남겼다. 실제로 장민호는 눈에 띄려 하지 않았지만 그가 준비한 모든 세부 사항에는 진심과 세련된 감각이 깃들어 있었다. 친구의 말에 따르면 그 웨딩카는 하루만 빌린 것이 아니라 장민호가 오랜 시간 동안 직접 준비한 특별한 선물이었다. 그는 이 차는 단지 우리를 결혼식장으로 데려가는 수단이 아니라 우리의 미래로 함께 달려가는 시작의 상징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말했다고 한다. 그래서인지 결혼식이 끝나고 차가 천천히 출발할 때 그 안에는 단순한 두 사람만이 아니라 꿈과 행복, 그리고 새로운 인생의 시작이 함께 실려 있었다. 결혼식에 참석했던 사람들은 한 장면을 잊지 못한다고 했다. 바로 장민호가 직접 차문을 열고 신부에게 손을 내밀어 부드럽게 이끌어주는 순간이었다. 그 짧은 동작 속에 담긴 배려와 존중, 그리고 사랑의 깊이가 모든 이들의 마음을 울렸다. 그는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었다. 평생 함께하겠다는 약속이 그 손끝에 담겨 있었다. 결혼식이 끝난 후에도 그 웨딩카는 여전히 화제가 되었다. 단지 비싼 가격 때문이 아니라 그 속에 담긴 진심과 의미 때문이었다. 그것은 화려한 장식 이상의 의미를 지녔다. 진심으로 가꾼 사랑의 상징, 존중과 애정으로 시작된 결혼의 증거였다. 그 웨딩카는 단 몇 시간 동안만 결혼식장에서 모습을 드러냈지만 장민호와 그의 아내의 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기억의 일부로 남았다.
사람들은 그 차를 떠올릴 때마다 단지 고급스러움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 뒤에 숨겨진 따뜻한 사랑의 이야기를 함께 떠올린다. 한 남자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완벽한 하루를 만들기 위해 쏟아부은 모든 마음을. 장민호의 고급 웨딩카. 단순한 화려함을 넘어 진심과 사랑, 그리고 인생의 가장 행복한 순간을 상징하는 특별한 이야기.